여기서 클몽부캐 관련 삼 직영 우풀적재 영상 시작 적구간.
자, 뭐 산업혁명 나오면서 클, 클레르몽이죠. 웬만하면 운전배 같은 경우에는 클레르몽을 부관배한테 안 줄 겁니다. 어, 화면이 잘 나오고 있나? 아, 이게 매번 영상 찍을 때마다 이게 제가 캐릭터도 다 보여주고 싶은데 이 오비에스는 창모드가 되면 아, 이게 좀 안 좋긴 한데. 음, 화면이 좀 보이죠? <clears throat> 자, 적재가 제일 높은 배가 이런 배죠. 뭐 이렇게 천오백 이런 거 그냥 부관배한테 줘갖고 운전배도 적재 널널해갖고 무역할 때 많이 싣고 오고 싶어요. 하지만 이렇게 클몽 같은 경우에는 페널티가 있어갖고 운전배, 부관, 선장은 이런 배를 씁니다. 선박 중에 검색할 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어, 이게 조이 사이트인데 조이 사이트 이렇게 선박이 있습니다. 카테토리에 선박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어떤 배가 제일 빨, 어, 제일 창고가 넓은가 이런 게 여기 있습니다. 창고 이렇게 칵 하나 눌러보시면 필터가 돼갖고 맨 위로 올라옵니다. 제일 좋은 게 지금 천백이십 해갖고 클레르몽이죠. 이게 이십오 작업하고 어, 개조까지 마치시면 천사백육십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영 그레이드 상황에서 만약 창고 max까지 올리신다 그러면 천오백이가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면 부캐한테 이런 거 주면 좋겠죠. 부캐 플러스 부관선장. 그러면 천오백이라 치면 삼천사가 나오겠네요. 삼천사. <clears throat> 운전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클레르몽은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거 개조 개량 사바나 이것도 페널티 있습니다. 증기선 관련은 다 페널티 있다 보시면 돼요. 자, 개함프 같은 거 좋죠. 이런 거 이런 것도 뭐 이십오 작업해갖고 어, 창고 max 정도 띄우면 괜찮고요. 개함프 괜찮고요. 뭐 이런 거 천대 천대 라인 안 된다 싶으면 지금 운간다 있습니다. 운간다 아쉬운 대로 쓰시면 돼요. 페널티 없는 걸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거 일본 상선 개를 쓰는데 요런 거 같은 게 제일 좋습니다. 솔직히 이거 보면 부관이 만약에 각 구입했는데 일오일 이건 그냥 뭐 육매 몇 번 팔아주면 끝납니다. 그러면 바로 얘가 이거를 탈 수가 있어요. 신뢰도가 되면. 나중에 부관 산-, 함장이 탈 수 있는 조건이 부관도 내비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보시면 부관이 이렇게 내비 똑같이 모험, 교역, 전투 이렇게 있습니다. 배 타는 조건도 똑같다는 소리예요. 어, 일단은 요 영상은 부캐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부캐 기준에 이렇게 나오시면 삼, 삼 그레이드까지는 웬만하면은 좀 쉽습니다. 삼 그레이드, 삼 그레이드. 그레이드도, 아, 이게 조선 모르시는 분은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총 적재를 한번 볼게요. 삼천팔이 나오죠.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본인 보유 선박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자, 천오백사, 삼 그레이드, 부관선장, 천오백사, 삼 그레이드. 이게 다 합쳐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완벽하게 되면 삼천팔이 나온다. 요렇게 끌고 댕기시는 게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A섭인데 A섭은 대강 삼지까지는 해줘요. 그러면 삼천팔 개, 남들은 뭐 대강 천오백 대 하면 삼천 개. 기본적으로 한 교역품이 실을 수 있는 게 삼천 개입니다. 삼천 개. 아, 요것도 잠깐 팁을 드릴까요? 만약에, 만약에 얘가 삼천팔백 개인데, 아, 삼천팔인데, 삼천팔 개를 한 종목을 실을 수 있는 단계가 적재칸이 아예 없어야 됩니다. 아예 없을 때 얘가 만약 조선조 주인인데 교역소 주인 통해갖고 뭐 그 발주서 통해갖고 요거를 삼천팔 개 맞춰갖고 실으면 또 요거는 됩니다. 물건 살 때는. 근데 여기에 뭐 교역품에 한 개라도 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삼천 개에서 끊어진다는 소리밖에 안 나와요. 빈 배에다가 삼천팔 개를 한 종목을 살 수는 있습니다. 요게 야매인데 대강 웬만하면 물건 팔 때 뭐 이거 있고 하니까 삼천 개만 실으세요. 삼천 개만. 살 때는 솔직히 삼천 원 팔 개 한 번에 살 수는 있습니다. 팔 때는 삼천 개지만 살 때 기준이에요. 살 때 기준. 요건 그냥 짤 얘기고요. 자, 그리고 이거 클몽 삼진대 이렇게 잘 보셔야 됩니다. 조선을 진짜 모르시겠다. 만약에 본인이 남의 그 일 그레이드죠. 일 그레이드 만약에 클몽을 사는데 이 수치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일 그레이드 기준에 만약에 배를 이렇게 건네받기 전에 이제 교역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개인 거래 하셨을 때 이런 걸 잘 보시라는 소리예요. 만약 내가 이렇게 넘겨받는다. 받으실 때 이렇게 보시란 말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은 뭐 클몽 이십오 적업이라 적혀놨는데 클레르몽 대형 이렇게 보일 겁니다. 근데 그 밑에 운송선이 있습니다. 운송선. 근데 이십오 적업이고요. 뭐 이렇게 건네받아요. 딱 했는데 운송선이 아니라 갑자기 뭐 전투함이나 탐함선이나 아니면 쾌속 운송선이나 막 이렇게 이상하게 바뀌어 있다. 그러면 운송선으로 막 바꿔달라고 하세요. 바꿔달라고. 왜냐하면 나중에 영 그레이드든 뭐 일 그레이드든 작업을 하시다가 본인이 또 삼 그레이드 가실 때 재물배를 또 운송선으로 맞춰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아, 하여튼간에 대항해시대 뭐 설명하려고 하면 끝이 없습니다. 십 분은 그냥 가요. 자, 이렇게 뭐 종류가 있을 겁니다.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이거 말고 그 다음에 만약에 무장코크는 전투함이죠. 소형 캐러밴은 탐험선으로 나오죠. 이게 다 종류가 바뀐다는 소리예요. 운송선, 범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바, 본인이 적재배다. 적재배면 그냥 적재 관련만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운송선이 돼야 됩니다. 그레이드 옆에 요 옆에 보이는 운송선이라 적힌 게 선박 형식입니다. 형식이 만약에 탐험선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가 길게지라 주기가 돌아오면 이렇게 밖으로 나갑니다. 다시 들어갈게요. 어, 이렇게 다시 들어와 갖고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운송선, 그러니까 적재 관련은 무조건 운송선을 만드시고요. 만약에 본인이 운전배다. 운전배면 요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탐험선. 그리고 전투배다. 뭐 포격을 하던 아니면 뭐 백병전을 하던 전투함. 전투함을 만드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간단하죠, 요거는. 운전배 같은 경우에는 탐험선을 만드시고요. 적재배 같은 경우에는 운송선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어 아니 아니 아우 헷갈려. <laughs> 운전배는 탐험선, 적재배는 운송선, 전투배는 전투함, 이렇게 만드시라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이 선박 형식에 대한 플러스 혜택이 있어요. 그레이드 상승이 되면. <clears throat> 자, 삼 그레이드 기준에 그러면 클몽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사가 나옵니다. 이렇게 강화 성능을 눌러보시면 사십사가 나와야 돼요. 자, 그리고 남한테 물건 사실 때 잘 보셔야 됩니다. 특히 클몽 같은 경우에는 실패작도 또 많고요. 본인이 잘 몰라갖고 그냥 적재만 높으면 하고 냅다 후려 갈겨갖고 사시는 분들 있어요. 이러면 안 된대요. 자, 클몽 같은 경우에는 수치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게 이십, 그러니까 조선공이죠. 조선공이 만드는 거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히 이 클레르몽은 건조 조선공이 어 이십 조선공이 안 만든 거는 적재 수치가 딸릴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그냥 뭐 니스보이나 외치기를 통해 갖고 아 천오백사예요 창고 하면 이게 그냥 뭐 노광에 천오백사인지 강화가 다 들어갔는지 헷갈립니다. 그냥 영 그레이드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십 조선공이 이십오 작업을 해갖고 클몽을 만드시면 개조 통해 갖고 천사백육십입니다. 필요 선원수가 처음에는 개조가 안 돼 있으면, 최소 개조가 안 돼 있으면 육십, 포실이 이십이 돼 있을 거예요. 이게 기본 이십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개조를 제가 건드려 놓은 거예요. 자, 기본 육십에 포시는 이십입니다. 그러면 천사백이십일 거예요. 이게 이십 조선공이 이십오 적업을 해갖고 만든 수치가 나옵니다. 이게 완벽한 거예요. 만약에 천사백십, 뭐 천사백 대다. 그거는 조선 스킬 냉작이 딸린 겁니다. 사실 때 천사백이십짜리를 꼭 확인하세요. 이십오 적업이라고 했는데 사기꾼도 많잖아요. 천사백이십이 나와야 됩니다. 영 그레이드 기준에. 그리고 운송선이라는 게 분명히 안 바뀌어 있을 거예요. 만들 기초 단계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다가 뭐 이상하게 탐험선이가 있거나 이러면 아, 바꿔주세요, 운송선으로. 왜냐면 본인이 그냥 천사백이십을 쓴다. 어, 개조 통해갖고 천사백육십인데 이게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그레이드 작업할 때 뭐 운송선 넣으시면 되는데 완벽하게 받으실 때, 거래하실 때 똑같이 받으라는 소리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클몽을 샀어요. 이십 조선공에 이십오 적업 클레르몽을 샀는데 본인이 조선을 잘 몰라. 그리고 나중에 이거를 강화를 시키려고 딱 해. 강화가 이렇게 들어가시잖아요. 조선조 주인 통해갖고 이렇게 강화가 들어가신다 보면 여기 칸에 이상한 거 넣지 마세요. 특히 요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기본 수치에서 아무것도 건드지 말고 강화 들어가세요. 자, 요 상태입니다. 모든 배죠. 뭐 탐험배를 만들던 뭐 전투배를 만들던 여기서 최소 수, 수치를 만들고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적재배라고 해갖고 아, 천사백육십부터 해야지. 어, 최소치가 삼십이네? 삼십, 십 이렇게 만들고 이 상태부터 들어가다 보면 뭘 또 계산해야 되느냐. 이 선실이 있습니다. 요 선실이 얘 같은 경우에는 필요 선실이 이십인데 어? 아, 삼십부터 시작해야지. 나중에 조비 들어가는 거에 따라 이 그 구간이 있어요. 이 구간이 잘못되면 잘못되면 나중에 이 선실에서 까인 만큼 최소치를 다시 창고에서 가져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 이런 수치가 삼 그레이드 똑같이 강화를 다 하고 창고 max를 띄웠는데 천오백사가 안 나온다는 소리예요. 간혹가다 저런 거죠. 자, 욕심이 많아요. Full max, 창고 max를 띄우려다 보면 이렇게 보시면 창고 중에 이거 뭐, 어, 이런 거 있습니다. 뭐 캐시 해갖고 바로 이렇게 크면 되는데, 만약 일반 조빌로 저장고나 금고를 너무 과하게 넣다 보면 여기 나오죠. 선실이 영에서 사. 이게 무슨 말이냐, 한 번 강화할 때 선실이 안 건들 수도 있는데 마이너스 사가 될 수가 있다. 만약에 육십 선실이었죠. 아까 육십 선실에서 오십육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게 대실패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에서 팔, 이거는 창고가 사에서 팔이 된다. 일반적으로 딱 영에서 영이 되면 보통 축이요. 아, <clears throat> 영 수치는 대성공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쪽 보셨을 때 창고로 봤을 때 사가 뜨면 그냥 보통, 한 오에서 육 요정도 되면 그냥 그나마 성공, 팔 뜨면 대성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수치 내에서 창고 그 max가 된다는 소리고요. 사에서 팔 구간이고요. 기본 최소는 사가 뜬다는 소리겠죠. 두 개 넣으면 팔이 뜨겠죠. 그러면 사에서 팔. 자, 대항해시대 참 번거롭죠. 야, 이 사람 뭐라고 주저주저 떠드냐. 조선 모르면 똑같습니다. 남한테 완작된 거밖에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완작이 돼도 뭐가 완작인 걸 모를 겁니다. 조선 모르시면 그냥 좋다고 생각하고 사실 거예요. 자, 선실 같은 경우에는 영에서 사, 영 뜨면 대성공이고요. 사 뜨면 대실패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솔직히 뭐 처음에는 공간이 여유가 됩니다. 자, 만약에 일반 조빌로 난 쓰겠다 이렇게 보시면 금고죠. 금고는 마인, 마이너스 혜택이 있고요. 플러스 혜택이 있어요. 선실을 마이너스 사까지 가고 최대치가 플러스 팔 창고. 근데 본인이 아까 말했죠. 이거를 미리 최소치로 해놓으면 이렇게 다 최소치로 해놓고 천사백육십에서 천오백이만 바라본다는 개념으로 가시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금고랑 금고랑 뭐 저장고 해갖고 두 개만 넣는다. 그러면 마이너스 팔입니다. 대실패가 뜨면. 그렇게 되면 이 수치에서 백 퍼센트 까입니다. 자, 아우, 이 사람 되게 서-, 설명 어렵다. 이러면 이만큼 조선이 어렵다는 겁니다. 이게 보시면 삼십이잖아요. 여기서 마이너스 팔이 되면 이십이입니다. 그런데 필요 선원수가 이십인데, 어, 그러면 상관없지 않나요? 구간이 있어요. 구간이. 필요 원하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요 일반 조비를 조선조 주인 통해갖고 넣잖아요. 그럼 그 구간이 나옵니다. 괜히 손대지 마시고요. 한두 개만 이용하시라는 소리입니다. 클몽 만약에 본인이 영 그레이드부터 삼 그레이드 간다는 가정이면 기본 수치를 놔두세요. 기본 수치가 이거 천사백이십부터 시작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육십인데, 야, 그 뭐야, 무조건 금고나 뭐 요거죠, 요거 요거 다 때려 박으면 되겠다. 금고나 저장고나 공작실이나 때려 박자. 뭐 조리실도 되네요. 근데 조리실은 이에서 육이네요. 아마 일반 조비 한두 개 들어가는 게 이걸 겁니다. 클몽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저장고, 금고, 공작실. 공작실도 솔직히 창고가 이에서 육이네요. 요거까지 안 쓰겠네요. 사에서 팔이 요게 두 개가 제일 좋네요. 일반 조비 배 중에, 일반 조비 재료 중에. 나머지 이런 건 너무 좋죠. 이런 거는 캐시템입니다. 캐시템, 캐시 일반 조비 이런 거 넣으시면 돼요. 솔직히 페널티가 없, 없으니까. 네파까지 들어가고 얼마나 좋아요 이거. 근데 만약 일반 조비를 하실 때 무조건 넣으실 때 계산하시고 넣으세요. 그리고 과다하게 넣다 보면 선실에서 필요한 조건 그 구간이 있습니다. 그게 모자른다 싶으면 여기 있는 공간을 이 창고에 제가 올린 것 중에 다시 빼옵니다. 그러면 도로함이 타불이란 소리입니다. 이 일반 조비 넣을 때도 한번 강화 끝나면 한 번씩 꼭 확인하세요. 대성공이 떴는지 대실패가 떴는지. 간혹 가다가 이런 분도 있어요. 예측기 통해 갖고 선박 빌더 짜시는 분들. 여기는 그냥 그 만약에 떴을 때 기본 수치 뭐 이런 거지 대성공 대실패는 다 못 넣어요. 그냥 눈으로 대충 이 정도 나온구나, 그냥 메모장이라고 보셔야지. 여기서 자기가 넣은 만큼 어어 다 됐네, 꼭 확인하시라는 소리입니다. 저도 조선공이지만 저거 빌더 이용 안 합니다. 솔직히 웬만히 다 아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재수 없나요? 아, 그냥 이 강화가 끝나면 다 확인을 한다는 소리예요. <clears throat> 대성공, 대실패, 그 다음에 보통 수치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실패 영상을 보여드릴까요? 실패? 실패 뜬 게 이겁니다. 자, 이거 이 캐릭이랑 이 캐릭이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삼 그레이드 천오백사. 정확하게 잘 나왔죠. 삼 그레이드 기준에 잘 나온 겁니다. 자, 부관, 선장, 배두. 근데 이 배 같은 경우에 천사백구십구 영 그레이드. 자, 상한가는 오십 다 찍었습니다. 근데 천사백구십구 영 그레이드 천오백이가 나와야 되는데 삼이 지금 뭐가 잘못됐느냐? 과하게 제독실을 아까, 아, 아까처럼 이런 재료를 과하게 넣은 겁니다. 아까 페널티 있던 거 이런 거를 한 개 넣을 거를 두 개 넣, 넣는 바람에 이 선실 최소치 깎인 것 중에 나중에 창고에서 다시 갖고 옵니다. 그래갖고 이 수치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아마 산업혁명 나왔을 때 그냥 급하게 만든다고 제가 아무거나 넣다가 이거 생각을 못한 겁니다. 저도 실수를 할 때가 있었어요.
벌써 선실이 마이너스 십이죠. 그러니까 이게 필요 선원수가 이십인데 이거랑 지금 삼십이 명이죠. 야, 열두 명 차이인데 왜 저 수치지? 그 구간에서 최소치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선실에서 까인 부분을 창고에서 갖고 온다는 소리입니다. 과하게 넣지 말라는 소리예요. 페널티 있는 일반 재료. 자, 벌써 삼이 깎였죠. 이거는 영 그레이드에 창고 max를 띄워놨는데 삼입니다. 이거는 못 씁니다. 나중에 재물 뺏으려고 대충 쓰는 거고 천오백이가 나와야 돼요. 영 그레이드 기준에. 그리고 운송선 아까 말했죠. 만약에 삼 그레이드 기준에 삼천팔이 나오는 조건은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삼 그레이드, 삼 그레이드 운송선, 운송선, 그 다음에 천오백사, 천오백사 이렇게 하시면 총 합계가 삼천팔 이렇게 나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조선 모르시면 그냥 그 신용가는 조선가한테 물건 백 퍼센트 사세요. 본인이 괜히 손대다가 나중에 개조 잘못되잖아요. 그럼 다시 초기화시키고 다시 올려야 됩니다. 강화증 다시 들어가고요. 재료 일반 조료, 어, 일반 재료 조비 또 들어가고요. 아, 힘듭니다. 본인이 손이 못 댈 것 같다. 그냥 완작을 사세요. 완작을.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이런 거가 물건 살 때도 잘 보세요. 영 그레이드 만약에 길드가 소속이 돼 있으면 어 제가 클레르몽 이십오 저급을 살 건데 영 그레이드에 창고 max가 되면 몇 수치가 나와요? 개조 수치하고 좀 다 알려주세요. 물어보세요. 정 안되겠다 싶으면 제 거 방송 오셔갖고 물어보셔도 됩니다. 조선 쪽은 저도 압니다. 대신에 판매를 안 할 뿐이지. 저도 예전에는 요거 오 배 때는 무조건 그 배 팔았죠. 삼, 뭐, 삼부크부터 해갖고 그때는 돈벌이가 됐는데 요즘은 너무 귀찮습니다. 원하는 조건도 많고요. 아는 형님은 뭐 하루 종일 뭐 조선공 한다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 못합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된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영상 어차피 길어졌으니까 클레르몽은 이십 조선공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십 랭, 십 랭크 조선 캐릭이 만드시면 나중에 이 수치가 안 나와요. 무조건 이십오 저급을 만든 그건 공유가 안 됩니다. 그 클레르몽 건조 도시는 그 탑, 아, 타도시라고 보시면 되니까 거기서 만약에 공유 생각하고 만들면 안 됩니다. 건조 조선이죠. 조선 랭크에 따라 나오기 때문에 이십오 저급이 안 나와요. 공유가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십오 저급은 이십 조선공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삼 그레이드 이렇게 가는 조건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거점 해양이죠. 뭐 안보에다가 게임을 키자마자 육 메가 한탐입니다. 올라오는 시간 뭐 한 삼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좀 돌아다니다 보면 오십 분. 이 클레르몽도 한척 건조하는데 오십 분입니다. 오십 분. 그런 게 이제 한두 대씩 쌓이다 보면, 지금 요배를 보여드릴까요? 요배 작업이 왜 이렇게까지 들어갔느냐, 그레이드 작업 중에 요배를 보여드릴게요. 저거는 옛날에 그냥 작업한 거고요. 아... 자, 어떻게 이렇게 클몽 이렇게 일 그레이드 작업한 일삼육에 그레이드가 뜹니다. 일 그레이드 띄우는 건 좀 쉽잖아요. 창고 용량 강화가 이렇게 뜨면 요게 한 삼십이인가 삼십육인가 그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강화 한 두 번에 full max를 찍을 수가 있어요. 간단하죠? 요런 거 떴을 때 작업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거 부캐들 줄 때는. 요런 것도 저는 완작을 팔기는 하는데 솔직히 귀찮습니다. 이거 그레이드 스킬 붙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제가 웬만히 작업 들어가는 게 이렇게 창고 용량 강화나 뭐 스킬칸 추가? 소-, 솔직히 뭐 스킬칸 추가해봤자 이건데, 클레르몽 위장 창고인데 그래도 보여주기식이죠. 남들은 두 개 다 있대 나는 한 개 더 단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예, 뭐 이렇게 두 개가 뜨면 저 같은 경우에는 작업이 들어갑니다. 본인이 만약에 클레르몽 작업 들어가신다 생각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게 이렇게 창고 용량 강화가 뜨면 한 삼십 대 조금 넘게 요 강화 수치가 올라가 있습니다. 오십에 사십사죠. 이게 만약에 삼십에 사십사로 이렇게 바뀐다는 소리예요. 그럼 한 두 번 정도 강화하면 끝난다는 소리고요. 네파 같은 경우에는 뭐 십에서 뭐 이거는 어차피 두 간 빼니까 폭항까지 필요 없죠. 어차피 십 수치도 폭항이 됩니다. 십일 맞히는 것도 뭐 간단해요. 뭐 조금 과하게 놀겠다. 데스톰 쓰시면 됩니다. 데스톰. 한 두 번 강화할 때 한 번에 안 뜨면은, 어, 데스톰 두 번 쓰면 되겠죠. 아, 근데 데스톰이 좀 아깝긴 해요. <laughs> 독공간에 데스톰 자리입니다. 음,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는데 요거 꼭 기억하세요. 개조 잘못하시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이런 수치 꼭 기억하세요. 이십오 저거 잘 사놓고 본인이 괜히 일반 조비재로 잘못 넣어갖고 저렇게 개조 잘못되면 나중에 아우 골치 아픕니다. 저거 초기화 다시 시켜야 돼요. 저거.
초기화시키면 지금 올려놨던 거 요게 빵이 되겠죠. 요배 같은 경우에 지금 오십까지 올려놨는데 초기화를 시키면 다시 이십오 적업은 되겠지만 올려놨던 거 강화, 강화증 다 날리는 거예요. 그냥 뭐 하실 때 차근차근 천천히 하시면 돼요. 조선은 솔직히 뭐 인벤이나 조이 사이트 보시면 다 설명이 좋게 다 올려놨습니다. 그거 정독하시면 됩니다. 항상 제가 영상 찍을 때 말하지만 <clears throat> 공부 안 하잖아요. 이 게임 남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돈 주고 사는 게 제일 빠릅니다. 괜히 손대기 시작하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아요. 게임 오래 못합니다. 일단은 영상 여기까지고요. 만약에 궁금한 거나 영상 필요한 게 있으면 댓글이나 방송 오셔갖고 알려주세요. 재밌는 영상 같다 싶고 필요한 영상 같으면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그레이드 관련 도움말 올려놓을 건데 어, 댓글란에 아마 사이트 주소 올려놓을 거예요. 그 아프리카 티비나 유튜브나 어, 카카오티비를 통해 꼭 확인하세요. 도움말은 거기서 볼 수 있어요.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우, 너무 길어졌다. 아우, <clears throat> 아우, 목이 아프네 이제. <clears throat> 일단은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클몽 부캐 관련 삼 지경 우풀적재 영상 시작 끝 구간.